할렐루야.
아멘.
오늘 본문은 28장 1절에서 3절까지만 봉독했지만 오늘 오후 예배는 1절에서 30절까지 이 말씀을 보면서 옷이 말해주는 정체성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을 보고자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인류가 입었던 최초의 옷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무화과나무.
맞습니다. 이 무화과나무 이파리 옷은 왜 입었습니까? 우리가 잘 알고 있듯이 창세기 3장 선악과를 먹어서 범죄한 아담과 하와가 자신의 벗었음을 깨달았습니다. 그리고 극심한 부끄러움에 사로잡혔습니다. 그래서 그들이 황급히 만들어 입은 옷, 그것이 바로 인류 최초의 옷, 무화과나무 이파리 옷입니다. 인간의 죄와 수치를 가리기 위한 최초의 시도, 그것은 연약하고 금방 시들어버리는 나뭇잎이었습니다. 인간의 힘으로는 인간의 힘의 최대한의 것이었습니다. 인간의 힘으로 자신의 그 부끄러움을 가리려는 필사적인 몸부림이 바로 무화과나무 이파리였지만 그것이 하나님의 임재 앞에서 그들을 숨겨주지 못했습니다. 하나님은 그래서 그들을 직접 찾아오셔서 가죽 옷을 지어 입혀주셨습니다. 이것은 인류 역사상 최초의 희생을 암시합니다. 죄 없는 생명의 죽음을 통해서 인간의 수치가 비로소 가려질 수 있다는 복음의 첫 그림자가 바로 그것입니다.
아멘.
이처럼 옷에 대한 이야기는 성경 시작부터 인간의 근원적인 문제, 죄와 수치, 그리고 그것을 덮으려는 갈망과 하나님의 은혜로운 해결책을 담고 있습니다. 오늘 읽은 출애굽기 말씀은 이 옷의 이야기를 구원의 정점으로 끌어올리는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단순히 수치를 가리는 옷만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과 거룩, 그리고 당신의 백성을 향한 하나님의 마음을 담은 특별한 옷을 만들라고 지금 명령하고 계십니다.
이것은 이 제사장의 옷은 무화과 나뭇잎과 비교할 수 없는 하나님의 설계로 지어진 하늘의 옷이 바로 제사장의 옷입니다. 이 옷을 통해 우리는 죄인된 인간이 어떻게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 설 수 있는지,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어떤 존재가 되기를 원하시는지 그것을 발견하시기 소망합니다. 오늘의 본문 1절은 제사장의 소명을 정의하면서 시작됩니다. 나를 섬기는 제사장 직분. 이 짧은 구절은 모든 사역과 신앙의 방향을 설정하는 것입니다. 제사장은 백성의 필요를 채우고 또 그들의 문제를 해결하는 사람이기 이전에 하나님을 섬기는 자로 부르심을 받았습니다. 섬김의 방향이 중요합니다. 이 섬김의 방향이 사람에게서 시작하여 하나님께로 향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시작하여 사람에게로 그렇게 흘러가는 것입니다. 이 순서가 뒤바뀌면 어떻게 될까요? 이 순서가 뒤바뀌면 우리의 사역은 쉽게 사람을 기쁘게 하는 일로 전락하고 맙니다. 사람의 인정과 평가에 목마르고 사역의 성공 여부가 나의 정체성을 뒤흔드는 그런 우상이 되고 맙니다. 그러나 우리의 첫 자리가 하나님을 예배하고 그분을 섬기는 그 일이다라는 것을 잊지 않을 때 우리는 사람의 반응에 흔들리지 않게 됩니다. 그리고 더 견고한 사역을 감당할 수 있게 됩니다. 사람을 향한 진정한 사랑과 섬김은 내가 하나님으로 받은 그 은혜와 사랑이 흘러넘칠 때 비로소 가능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 하나님은 이 옷을 만드는 장인들을 3절에 보면 어떤 사람을 불렀냐면 지혜로운 영으로 채운 자들이라고 부르십니다. 이것은 단순히 뭔가 손재주가 좋고 뭔가 옷을 그냥 아름답게 손으로 지을 수 있는 사람, 이런 뜻이 아닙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창조사역의 부르심을 받은 자들인 것입니다. 태초에 하나님께서 보기에 심히 좋았던 아름다운 세상을 창조했듯이 이 장인들은 지금 하나님 영에 감동되어져서 무질서한 재료들, 그때 재료들이 여러 가지 재료들이 성막을 지을 때도 우리가 여러 재료들을 한번 살펴보았습니다. 그리고 오늘 이 제사장의 옷을 짓는데도 여러 재료들이 사용되어지는데 여러 가지 색실들, 금, 보석 이런 재료들을 거룩한 질서와 아름다움을 부여하는 그런 사역들을 감당했습니다. 그러므로 성도 여러분, 우리가 농사를 지으면서 파종을 할 때, 또 키우면서 풀을 메고 거름을 주고 하는 것들, 그리고 수확을 할 때 해야 하는 모든 것들, 그리고 부엌에서 차리는 정갈한 식탁들, 그리고 또 직장에서 열심히 하는 모든 일들, 그런 것들이 지혜로운 영 안에서 이루어질 때 그것이 세상을 아름답게 회복시키는 하나님 창조사역에 동참하는 예배가 되는 것입니다. 우리의 일상은 결코 그냥 세상 일이다, 세속적인 공간이다, 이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거룩한 성전이 바로 될 수 있습니다. 우리 5절과 6절을 한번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그들이 쓸 것은 금실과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늘게 꼰 베실이니라. 그들이 금실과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늘게 꼰 베실로 정교하게 짜서 에봇을 짓되, 여기에 제사장 옷을 만드는 여러 가지 실 재료들이 나옵니다. 제사장의 옷은 그 당시에 최고의 재료들로 만들어졌습니다. 금실이 나오고요. 청색실, 자색실, 홍색실이 나옵니다. 그리고 고운 베실이 나옵니다. 이 재료들 많이 들어본 것 같죠? 지난 시간에 나누었던 성막을 지을 때, 성막 휘장을 만들 때 이런 실로 어떻게 만들어라 라는 것이 나왔었습니다. 그런데 이 재료들이 그대로 제사장의 옷에도 사용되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이것이 의미하는 바는 제사장은 그냥 단순히 성막에서 일하는 사람, 그런 것이 아니라 그 자신이 걸어다니는 성전이다, 움직이는 살아있는 성막이다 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아멘.
제사장이 입은 옷에는 그냥 자신을 가리기 위한 이런 옷이 아니라 이 옷에는 하나님의 우주적 통치가 담겨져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그 구원의 계획이 담겨져 있는 옷이 바로 제사장의 옷이었습니다. 청색실이 의미하는 바는, 청색실은 하늘의 신성과 하나님의 무한한 초월성을 상징합니다. 그리고 고운 베실은 땅의 순결함과 피조물의 의존성을 상징했습니다. 제사장은 하늘과 땅을 잇는 존재였습니다. 자색실은 만물의 왕이신 하나님의 주권을, 홍색실은 생명의 피, 곧 언약 백성을 위한 속죄의 사랑을 상징했습니다. 그리고 제사장은 왕의 통치와 희생적 사랑을 동시에 드러내는 그런 존재였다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이 모든 실 사이에 수놓은 금실은 이 모든 구원 계획을 관통하는 변치 않는 하나님의 영광을 상징했습니다. 제사장은 이 모든 신학을 온몸에 휘감고 백성들 사이를 걸었습니다. 제사장은 하나님의 임재를 눈에 보이는 증거로 나타낸 존재고, 백성들은 이 제사장을 볼 때마다 자신들이 누구의 백성인지, 그리고 어떤 언약 아래에 있는 존재인지 이것을 기억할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것이 오늘날 우리 교회의 정체성을 말해주기도 합니다. 교회는 건물이 아닙니다. 바로 이 신학의 옷을 입은 우리 성도들의 모임이 바로 교회입니다.
아멘.
우리는 세상 속에서 하나님의 거룩한 사랑, 그리고 하나님의 통치와 영광을 드러내는 살아있는 성전으로 부름받은 것이 바로 우리 성도들입니다.
아멘.
우리의 삶이, 그리고 우리 언어가, 우리 삼동교회가, 또 그리스도인들의 모든 공동체가 사람들이 하나님을 볼 수 있는 유일한 통로일 줄도 모릅니다. 우리의 삶이 뭔가 세상이 말한 값싼 편리함과 뭔가 세상이 말하는 성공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이라는 재료로 정성껏 지어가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이제 우리는 제사장의 옷의 가장 심장부로 들어갑니다. 바로 어깨와 가슴입니다. 우리 책 계속 펴놓고 계시죠? 제가 7절에서 10절을 읽어보겠습니다.
이것에 어깨 받이 둘을 달아 그 두 끝을 이어지게 하고, 8절은 다 같이 읽어볼까요? 에봇 위에 매는 띠는 에봇 짜는 법으로 금실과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늘게 꼰 베실로 에봇에 정교하게 붙여 짤지며, 계속 같이 읽읍시다. 호마노 두 개를 가져다가 그 위에 이스라엘 아들들의 이름을 새기되 그들의 나이대로 6 이름을 한 보석에, 나머지 6 이름을 다른 보석에 새기라. 이 제사장의 양 어깨에 이스라엘 12지파 이름이 새겨진 그 호마노 보석이 부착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것은 그냥 단순한 장신구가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거룩한 무게였습니다. 제사장은 백성의 모든 삶의 무게, 그들의 죄와 슬픔, 기도와 탄식을 이 어깨에 짊어지고 하나님 보좌 앞으로 나아가야 했습니다. 그는 결국 혼자 성소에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언제나 자기 백성을 대신해서 그들을 대표해서 그 자리에 섰습니다. 그리고 그 가슴에는 12보석이 박힌 판결 흉패가 있었습니다. 이 흉패에 대한 설명이 15절에서 29절까지 되어 있습니다. 좀 길지만 빠르게 저와 여러분이 교독하면서 한번 이 모양이 어땠을까 상상하면서 한번 읽어봅시다. 너는 판결 흉패를 에봇 짜는 방법으로 금실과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늘게 꼰 베실로 정교하게 짜서 만들되
길이와 너비와 한 뼘씩 두 겹으로 네모 반듯하게 하고
이것에 네 줄로 보석을 물리되 첫 줄은 홍보석, 황옥, 녹주옥이요.
둘째 줄은 석류석, 남보석, 홍마노요.
셋째 줄은 호박, 백마노, 자수정이요.
넷째 줄은 녹보석, 호마노, 백옥으로 다 금테에 물릴지니
이 보석들은 이스라엘 아들들의 이름대로 12리라. 보석마다 12지파의 한 이름씩 도장을 새기는 법으로 새기고
순금으로 놋금처럼 쌓은 사슬을 흉패 위에 붙이고
또 금고리 둘을 만들어 흉패 위 곧 흉패 두 끝에 그 두 고리를 달고
쌓은 두 금사슬로 흉패 두 고리에 끼워 매고
두 쌓은 사슬의 다른 두 끝을 에봇 앞 두 어깨 받이의 금테에 매고
또 금고리 둘을 만들어 흉패 아래 양쪽과 안쪽 곧 에봇의 각 끝에 달고
청색끈으로 흉패고리와 에봇고리에 끼어 흉패로 정교하게 짠 에봇띠 위에 붙여 떨어지지 않게 하라.
아론이 성소에 들어갈 때는 이스라엘 아들들의 이름을 기록한 이 한결 형편을 가지에 붙여 여호와 앞에 영원한 기념을 삼을 것이니라.
자, 이게 어떤 모양인지 바로 탁 떠오르십니까?
아니요.
네, 떠올릴 수도 있지만 제가 혹시 잘 떠올리지 않겠다라는 분이 계실까봐 사진을 준비했습니다. 네, 보여주십시오. 네, 말씀 소포 그 뒤에 컷. 네, 바로 이 모양이 바로 제사장의 옷입니다. 아까 설명했던 이 호마노 보석 위에 이렇게 12지파 주고는 제 첫째 형부터 이렇게 순서대로 6지파, 6지파 이렇게 기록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흉패란 게 저 앞에, 앞판에 이렇게 달린 것, 저거 하나하나가 보석입니다. 보석인데 이 보석의 이름은 첫째 줄은 무슨 무슨 보석, 둘째 줄은 무슨 무슨 보석 이렇게 네 줄로 해라 라는 그 설명대로 이렇게 보석이 달려 있습니다. 백성들의 이름이 어디에 있습니까? 가장 심장에 가까운 곳에 위치했습니다. 이것이 의미하는 말은 판단하는 사람을 의미합니다. 이게 하나님 마음으로 백성을 분별하고 무엇이 진리고 무엇이 거짓인지, 무엇이 생명이고 무엇이 사망인지 하나님의 긍휼과 공의 안에서 판단해서 공동체를 이끌어야 할 책임을 상징하는 것이 바로 저 흉패입니다. 그리고 그 흉패 안에는 우림과 둠밈을 놓아 놓았습니다. 자, 30절을 읽어보면 우림과 둠밈에 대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우리 30절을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너는 우림과 둠밈을 한결 흉패 안에 넣어 아론이 여호와 앞에 들어갈 때에 그의 가슴에 붙이게 하라. 아론은 여호와 앞에서 이스라엘 자손의 흉패를 항상 그의 가슴에 붙일지니라. 우림과 둠밈이 나옵니다. 이게 우림은 빛을 상징하고 둠밈은 완전함을 의미합니다. 근데 지금 우림과 둠밈이 남아있지 않아서 도대체 그게 어떤 모양으로 생겼는지 어떻게 사용했는지는 알 수가 없습니다. 어떻게 사용해라가 뭔가 복잡한 내용이었으면 이 성경에 설명이 붙어 있을 텐데 아무 설명이 없는 걸로 봐서 아주 직관적이고 보면 바로 알 수 있는 그러한 방법으로 사용되어졌을 것이다 라는 것을 우리가 유추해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사용했는지, 어떤 형태에 있는지는 우리가 알 수 없지만 이 우림과 둠밈을 사용해서 제사장은 하나님의 뜻을 묻고 판결을 내리는 거룩한 도구로 사용되어진 것이 바로 우림과 둠밈입니다. 미래가 걸린 중요한 순간에 제사장은 뭔가 자기의 지혜나 어떤 사람의 말이나 공동체가 많은 사람이 요구하는 어떤 여론 이런 것에 의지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그 제사장은 침묵하고 멈추어서서 그 빛과 온전함 대신 그 하나님께 뜻을 구해야 했습니다. 이것은 오늘날 뭔가 속도가 중요하고 효율이 중요한 이 세상 속에서 교회가 붙들어야 할 그런 영적 중요한 원리를 알려주는 것입니다. 뭔가 우리의 열심과 우리의 계획이 하나님 뜻에 앞서지 않도록 우리는 멈춰서서 항상 기도하고 듣는 그런 시스템이 우리 안에 살아있어야 합니다. 사랑하는 삼동교회 여러분, 오늘 여러분의 어깨에는 누구의 이름이 매어져 있습니까? 여러분의 심장에는 누구의 아픔이 새겨져 있습니까? 우리는 한 영혼을 살리는 새생명 축제를 준비하며 기도하고 준비하고 있습니다. 이미 영혼을 품고 기도하신 분이 있으십니다. 그리고 혹시 아직도 품지 않으셨다면 하나님께서 기다리시고 계신 그 영혼을 바라보고 또 품을 수 있도록 기도합니다. 품으신 분은 내 어깨에 그 영혼의 이름을 매는 겁니다. 제사장이 이 호마노 보석에 12지파의 이름을 새기고 어깨에 맨 것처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신, 맡겨주신 그 영혼을 우리의 어깨에 매는 겁니다. 그리고 내 심장에 저 판결 붕대를 붙이고 그 12지파를 품에 안고 하나님 앞에 나아갔던 이 제사장처럼 내 심장에 그 영혼의 아픔을 새기고 기도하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거룩한 제사장으로 부르시고 세워주셨습니다. 그렇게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제사장의 임무를 충성되이 행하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이 제사장의 이야기는 하나의 실체를 향한 그림자였습니다. 바로 우리의 영원한 대제사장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아론의 제사장은 돌에 새겨진 백성의 이름을 어깨에 짊어졌지만 예수 그리스도는 그 십자가에 찢기신 그분의 손과 발에 그리고 옆구리에 창에 찔리신 그분의 심장에 우리의 이름을 영원히 새기셨습니다. 아론의 제사장은 백성을 대신해서 짐승의 피를 가지고 지성소로 들어갔지만 예수 그리스도는 자신의 피를 흘리심으로 하늘의 지성소의 휘장을 영원히 찢으시고 하나님께로 나아갈 살 길을, 우리가 살 길을 여신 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아론의 제사장은 결국은 낡아지고 더러워지는 옷을 입었지만 우리 예수 그리스도는 죽음과 죄가 감히 범접할 수 없는 부활과 의의 광채로 영원한 옷을 입고 계십니다.
아멘.
그리고 그 주님께서 이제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갈라디아서 3장 27절 말씀인데 우리 다 같이 읽기를 원합니다. 혹시 보여주실 수 있을까요? 갈라디아서 3장 27절 찾을까요? 우리 성경책 갈라디아서 3장 27절입니다. 제가 가진 성경으로 306페이지에 있습니다. 신약 306페이지. 다 같이 합독하시겠습니다. 누구든지 그리스도와 합하기 위하여, 아직 못 찾으셨나요?
27절.
갈라디아서 3장 27절입니다. 3장 27절 306페이지. 다 같이 합독합시다. 시작. 누구든지 그리스도와 합하기 위하여 세례를 받은 자는 그리스도로 옷 입었느니라. 아멘. 우리가 입어야 할 궁극적인 옷은 뭔가 청색실, 자색실, 금색, 홍색 이런 실로 짜여진 옷이 아니라 바로 예수 그리스도 그분 자체입니다.
우리는 그분의 의로움을 옷을 입고, 그분의 겸손을 옷 입고, 그분의 사랑을 옷 입고, 또 그분의 희생을 옷 입은 자들이 바로 우리입니다.
아멘.
이제 우리는 더 이상 우리의 어떠함과 우리의 어떤 행위로 하나님 앞에 서는 자들이 아니라 우리를 온전히 덮으시는 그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 공로 안에서 담대히 하나님을 아빠 아버지라고 부르는 하나님 자녀가 되었습니다.
아멘.
이것이 바로 우리가 왕같은 제사장이라고 하는 선포의 진짜 의미입니다.
아멘.
우리는 이 놀라운 옷 예수 그리스도라는 새 옷을 입고 세상 속으로 보냄을 받은 자들입니다. 세상의 죄와 아픔을 짊어지고 기도하고 이웃을 긍휼과 진리로 품고 사랑하고 나의 뜻이 아닌 아버지의 뜻을 구하며 우리의 삶 전체로 하나님의 거룩한 임재를 드러내는 그런 제사장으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인류는 자신의 수치를 가리기 위해서 무화과 나무 잎으로 옷을 만들어 입는 것으로 시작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백성을 위해 희생의 가죽 옷, 영광의 또 제사장 옷, 그리고 마침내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라는 완전한 의의 옷을 예비해 주셨습니다. 그러니 우리는 이제 무엇을 입고 살아가야겠습니까? 여전히 세상의 공로와 인정이라는 그런 무화과 나무 잎으로 나의 불량과 그 수치를 가리려고 애쓰시겠습니까? 아니면 나를 온전히 덮으시는 예수 그리스도라는 그런 은혜의 옷을 매일 감사함으로 입으시겠습니까? 우리가 누구인지 늘 기억합시다. 우리는 그리스도로 옷 입은 왕 같은 제사장입니다.
아멘.
우리의 기도가 누군가의 삶을 짊어지는 어깨가 되고 또 우리의 사랑이 누군가의 아픔을 품는 가슴이 되고 우리의 삶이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증거하는 거룩한 성전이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참 좋은 하나님 아버지, 헛되고 금방 시들어버릴 무화과 나무잎으로 부끄러움을 가리려던 저희에게 예수 그리스도라는 영원하고 완전한 의의 옷을 입혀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제 우리는 그 은혜에 합당한 삶을 살게 하여 주십시오. 왕같은 제사장으로 부름받았사오니 한 영혼을 심장에 품고 사랑으로 섬기며 하나님께서 사랑하시고 기다리시는 그 영혼이 주님께로 돌이키도록 끝까지 섬기고 하나님께만 순종하는 그런 충성된 자들로 저희들 한 사람 한 사람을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매 순간 정말 나의 뜻이 아닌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겸손을 잃지 않게 하시고 우리의 삶의 모든 영역이 하나님께 드려지는 거룩한 예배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통해 하나님의 영광이 온 세상에 드러나기를 소망합니다. 영원한 대제사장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